저희 엄마의 오랜 친구가 있어요. 엄마와 그 친구는 비슷한 시기에 결혼을 했는데 부잣집 딸이었던 친구는 교수 남편을 만나 어려움 없이 살았지만 가난한 집 딸이었던 엄마는 생활력 없는 저희 아빠를 만나 쭉 힘들게 살아왔죠. 그 친구에게 은서라는 저와 동갑인 딸이 한 명 있는데 엄마들을 따라 저와는 어릴 적부터 친구로 지냈습니다. 전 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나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은서가 항상 부러웠어요. 그런데
은서는 이번에 성적 많이 올랐다던데 넌 뭐 했어?
나도 노력했어. 은서는 과외받고 학원도 다니잖아. 그럼 나도 은서처럼 시켜주면 안 돼?
또 핑계대고 있네. 그러니까 네가 안 되는 거야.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핑계만 많더라.
엄마는 제가 은서를 이기지 못하면 크게 혼을 내곤 했죠. 시간이 흘러 성인이 된 저희의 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은서는 졸업과 동시에 유학도 다녀오더니 이름만 대면 아는 유명한 기업에 입사했고, 전 대학생활 내내 알바해서 등록금 빠듯하게 맞추느라 겨우겨우 졸업한 후에는 평범하게 회사 생활하고 있어요.
은서 엄마는 얼마나 좋을까. 딸이 그렇게 똑똑해서 좋은 직장까지 들어갔으니.
저와 은서의 인생은 시작부터 달랐는데 저희 엄마는 그런 건 전혀 인정하지 않았죠. 나도 은서처럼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랐으면 좀 달라졌겠지.
또 그 소리야? 넌 독하게 공부해본 적도 없으면서 맨날 환경 탓이나 할 줄 알지. 은서라고 힘든 일 없었겠어?
엄마는 항상 친구 딸은 대단하고 전 노력도 안 해봤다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게다가
난 너 하나 바라보고 모든 걸 희생해서 키웠어.
전 늘 제가 필요한 건 스스로 벌어서 사야 했고 지원받은 것도 없는데 엄마는 너무 많은 보답을 요구하며 부담을 주곤 했어요. 아빠는 그런 엄마의 원망을 받기 싫어서인지 평생을 방관자로만 살아오셨고요. 부모님과 인연을 끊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지만 그래도 가족이라는 이유로 참아왔습니다. 하지만 엄마의 비교는 제가 결혼을 한 후에도 끝나지 않았어요. 어느 날 또 신세 한탄을 시작하는 겁니다.
은서 엄마는 이번에 딸한테 명품 가방 선물 받았댄다. 얼마나 부럽던지. 의사 사이까지 뒀으니 세상에 부러울 게 없겠네. 듣고 있는 내가 너무 초라해서.
초라할 게 뭐가 있어. 다 형편 맞춰 사는 건데. 나도 옷 한 벌 사줄 테니까 다음 주에 가요.
옷은 무슨. 비싼 것도 못 사주면서. 나도 해줄 거 다 해주고 키웠는데 너 왜 시집 가서까지 공상으로 사니?
순간 저도 못 참겠더라고요.
해줄 거 다 해줬다고? 은서 엄마는 은서 시집 갈 때 아파트 해줬다던데 그건 왜 빼놓고 말해? 은서가 그러더라고. 지금까지 부모님한테 받기만 한 게 미안해서 이번에 가방 하나 사드렸다고. 내가 엄마한테 명품 가방 사줄 형편은 못 되는 딸은 맞는데 엄마도 나한테 은서 엄마만큼 못 해줬잖아.
네가 능력 없는 탓이지. 왜 내 탓을 해? 그럼 아예 은서 엄마 딸하지 그러니?
그러게. 나도 할 수만 있다면 그런 집에서 태어나고 싶었어. 학교 다닐 때부터 아무리 노력해도 따라잡을 수가 없더라고. 그래, 내가 머리가 나빠서 할 수도 있겠지. 근데 정말 환경 탓은 하나도 없어? 엄마는 무조건 내 탓이라고만 하니까 난 지금도 자존감 바닥이고 너무 힘들어.
봐, 넌 항상 그게 문제야. 열등감에 찌들어서 못하겠다고 포기부터 하잖아. 언제 남들처럼 노력은 해봤어?
엄마한텐 아무리 말해도 이해 못하겠지. 그러니까 우리 집이랑 은서네랑 수준 차이 인지도 못하고 나한테 똑같이 내놓으란 말만 하는 거 아니야.
말 다 했어?
아니, 아직 다 안 했는데? 엄마도 평생 은서 엄마한테 못 이겼으면서 왜 나한테만 그래? 엄마야말로 그 열등감 이제 좀 버려. 그 후론 저도 똑같이 비교해줬어요. 얼마 전 저희 딸이 태어났을 때 은서는 엄마가 이백만 원짜리 유모차 사주셨던데 너무 좋겠다. 나도 그런 엄마 있었으면. 제가 선수 쳐서 연락했더니 답장 없더라고요. 일만큼 해줘놓고 바라는 거 백만큼인 엄마. 그럴수록 본인 얼굴에 침 뱉기라는 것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